안녕하십니까. 소망의 샘입니다. 내 손을 거치면 어떤 선수도 스타가 될 수 있다고 말하는 코치가 있었습니다. 한 기자가 물을 떠오는 1학년짜리 학생을 가리키면서 저 학생을 스타로 만들라 내기를 걸었습니다. 그날부터 코치는 이 학생을 전국 대표팀 주장이라고 부르고 훈련을 시키기 시작했고 그 학생도 전국 대표팀 주장으로 연습을 하게 되었습니다. 불과 2년 만에 정말 전국의 대표팀의 주장으로 뽑히게 되었습니다. 커튼 내시라는 선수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믿을 수 있음은 나에게 중요한 사람이 보여주는 믿음과 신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부부끼리, 친구끼리 혹은 자녀에게 신뢰를 주는 별명을 불러주고 그렇게 한번 믿어봅시다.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십시오. 이사야서 6장 8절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별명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